오늘은 제사장들의 봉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느헤미야 3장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아멘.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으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사람들을 만나게 하셨고 그 말을 듣고 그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했습니다. 먼저는 그 성이 퇴락하게 된 것이 마치 자신의 죄인 것처럼 회개를 했고, 그리고 그 성을 재건해야 될 책임감을 아주 크게 느끼게 되었죠. 그는 왕에게 어려운 청을 넣어서 허락을 받아서 총독의 신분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오는데 그때가 BC 445년입니다. 그리고 그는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아 올리고 또 성문을 다시 만들고 문짝들도 다 달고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오늘 읽은 이 느헤미야 3장 전체가 그 성이 재건되는데 어떤 사람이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어떤 사람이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했는지 이제 그걸 말씀하는 내용이죠. 여러분, 느헤미야 혼자서 성벽을 재건한 것은 아니고 그는 지도자로서 백성들의 가슴을 불붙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고 성벽을 재건해야 된다고 하는 비전을 그들의 마음에 심어주었죠. 이게 지도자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마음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이제 한 몫씩 감당을 했어요. 근데 오늘 읽은 3장 1절이 우리의 눈길을 끄는 것은 대제사장과 제사장 형제들이 제일 먼저 언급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양문 그리고 함메아 망대, 하나넬 망대 이 부분을 건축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3장 1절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라고 되어 있어요.
왜 제사장들이 제일 먼저 언급되었을까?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왜 중요한가요? 물론 그곳은 예전에 왕이 다스렸던 수도이기 때문도 하지만 거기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섬겼던 사람들은 제사장 아닙니까? 그러니 성벽이 견고하게 쌓아지고 이 성이 안정되어야 하나님의 성전도 더 잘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제사장들이 바라만 보고 있을 수는 없는 거죠. 그들이 먼저 나서서 자신들의 몫을 감당을 했는데, 그래서 제일 먼저 언급되어 있어요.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했다는 겁니다. 이 제사장들이 맡았던 부분은 양문, 그리고 함메아 망대, 하나넬 망대까지인데, 이건 예루살렘 성의 북쪽에 있는 거죠. 동쪽 방향에서 보면 양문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함메아 망대, 하나넬 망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성이 재건된 것은 놀랍게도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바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아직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하기 전에 유다가 멸망할 것도 예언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더 놀라운 것은 나중에 그 무너졌던 성이 다시 재건될 것도 언급을 하고 있는데, 바로 거기 하나넬 망대가 그 이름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이 엘리아십 대제사장과 제사장 형제들이 재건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그 예언이 성취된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제사장들의 섬김, 제사장들의 봉사가 오늘 본문에서 왜 의미가 있느냐 하면 그들이 지도자 아닙니까? 그 예루살렘에서 지도자들이죠. 근데 지도자들이 구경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나서서 자신들의 몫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제 아들, 딸들을 키워서 그래서 그들이 잘 돼가지고 우리 사회의 지도적 위치에 앉게 되었다고 해보세요. 그럼 그 자랑스럽겠죠. 본인들도 그렇고 부모도 주변 사람이 다 그렇겠죠. 이번에 우리 집안에 아무개가 장관이 됐어요. 뭐 국회의원이 됐어요. 이거 자랑스러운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지도자는 지도자로서 자신이 해야 될 봉사, 섬김을 솔선수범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도자가 되는 것은 영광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책임도 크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먼저 나서서 손을 내밀고 자신들의 몫을 감당하고 그리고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야 되는 거죠.
근데 종종 우리 사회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지도자들이 손에 굳은 살이 박히도록 먼저 나서는 걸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도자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이런 풍조가 사회를 병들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 사회의 여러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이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일에 솔선수범하는 풍토가 만들어져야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에는 돌격 앞으로라는 말은 없다. 자기는 가만히 있으면서 병사들만 앞으로 내모는 장교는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스라엘 장교들은 어떻게 하나? 맨 앞에 가면서 외친다는 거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게 지도자의 모습이죠. 이걸 보여주신 분은 예수님이시고요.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먼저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 제사장들의 봉사라고 하는 거 참 귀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지도자들이 먼저 나서니까 다른 백성들이 용기를 얻었을 것이고 이것이 기폭제가 되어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크게 도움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영락교회도 그렇고 영락교회 중직자들이 맨 먼저 앞장서고 헌신하고 섬기고 우리 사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무너졌던 성벽이 재건되듯이 우리가 다시 재건해야 될 신앙과 교회와 우리 사회 각계 부분을 잘 세워나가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데 제사장들이 제일 먼저 언급되었고 그들이 양문과 함메아 망대와 하나넬 망대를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지도자들이 그 영광만 누리려 하지 말게 하시고 그 책임을 다해서 자신의 몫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풍토가 준비되게 도우시사 우리가 세워야 될 모든 성들을 세워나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